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지리산 피아골입니다. 지금 중기마을에서 내려다본 내서천의 모습입니다. 멀리 노고단 정상도 보이고요. 왕시루봉에서부터 노고단까지 이어지는 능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길 건너편에 현재 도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외곡 마을서부터 현재 그 조동마을까지는 도로가 완성이 되어 있고요. 조동마을에서부터 이어지는 원기마을까지 도로를 지금 현재 공사하고 있습니다. 조동마을에서부터 원기마을까지 도로만 완성이 된다면 나머지는 이제 또 원기마을에서부터 남산마을까지 도로가 돼 있으니까 양방향으로 이제 내서천을 끼고 도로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한쪽 방향에서 이렇게 단풍철에 차가 막히는 것이 정체 현상이 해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중기마을에 매매할 집이 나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그 임대할 1년살이 연세 120만원짜리 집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매매를 할 의사가 있다고 그 집주인이 말씀하셔가지고 지난번 마을 탐방에서 그 주인하고 그 연락이 안 됐던 관계로 이장분에게 이제 연락처를 알아가지고서 주인분에게 의사 확인을 한 후에 지금 촬영을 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기마을 가운데서도 가장 그 높은 곳에, 그러니까 마을 끝에 자리한 집인데요. 그러니까 제일 끝집입니다. 지금 보이는 그 이 집인데요. 현재 그 임야 이 두 필지에 집이 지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지가 아니고 지금 임야에 집이 지어진 상태니까 건축물 자체는 무허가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집주인에게 직접 전화해서 여러 가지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지번도 이제 알아가지고 토지 이음이란 사이트에 들어가면 그 토지에 대한 모든 이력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관련 지자체 공무원들에게 전화해서 그 집에 집을 지을 수 있는 곳인지 어떤 상황인지 다 확인하신 후 자세하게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인의 최종 결정 후 일어나는 문제는 본인의 책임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구체적인 사항은 본인이 확실하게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리산 알까기 도사는 단순한 정보 제공만 할 뿐입니다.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토지 이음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면은 그 토지 이력 정보가 나오면서 실거래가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의 주변 전, 답, 대지, 임야 모든 실거래가가 나오니까 잘 비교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용도실 같네요. 세탁기도 있고 이것저것 뭐 창고처럼 사용하는 다용도실인 것 같습니다. 이곳으로 들어간 방인 것 같은데, 문이 잠겼네요. 다시 밖으로 나가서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우리 저 멍멍이가 굉장히 반겨주네요. 처음 보는데도 굉장히 친화력이 좋은 강아지입니다. 자, 그럼 또 현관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과 함께 주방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커다란 거실에 주방도 시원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널찍합니다. 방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인데, 네, 침대와 함께 운동기구가 있네요. 이곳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주방 옆에 있는 이곳은 뭔가요? 드레스룸인 것 같네요. 여기도 다용도실로 쓰고 있는 드레스룸 공간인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은 아주 널찍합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이 방에도 역시 침대가 하나 놓여져 있고, 그 다음에 큰 장롱이 하나 있습니다. 미처 갑자기 들어와 촬영하게 돼 가지고 정리 정도는 못한 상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양해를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방까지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뭔가요? 욕실 겸 화장실이네요. 화장실 겸 욕실 공간이 길쭉하게 공간이 제법 큽니다. 네, 지리산권 근처에 사시는 구독자분들 혹은 시청자분들 중에서 귀농귀촌 한 달살이나 1년살이 또는 귀촌인이 살다가 방치된 빈방이나 빈집을 수리하면서 무료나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으면은 알까기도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촬영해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알까기도사는 어떠한 소개료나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나이가 드신 우리 60, 70대 그 시청자분들은 아직도 구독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구독하고 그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리산 알까기 도사는 단순 정보 제공만 하므로 구체적인 사항은 직접 현장을 둘러보고 주인분과 상의하고 귀농귀촌 지원에 관한 정보는 관련 지자체에 전화나 직접 방문해서 정확하게 알아보고 최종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집주인 전화번호 공개해 드립니다. 010-3237-8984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 전화 주시고요. 자, 카메라가 많이 흔들려서 영상이 편안하지 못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이는 이 집까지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이 집까지 포함돼서 595평 두 필지 임야입니다. 오늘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